비가 한두 방울씩 오는 정통 가을비 속에 냇가에 나왔습니다. 조용하게 좋습니다. 조사님들 대여섯 분 나오셨네요. 물색도 좋고 한번 오늘 또 손맛을 보겠습니다.
어따 바닥 잡았다.
월척이다 월척. 와, 근데 우리 연지 주사님 하나 더 닦았습니다.
뭐 망이
우와, 잘 까라. 우와, 대물이다 대물. 응?
안 나와요.
역시 우리 홍프로님 틀리구만.
안 나와.
응? 안 나와?
안 나와. <laughs> 나오면서 근데 왔다가 다시 가고 왔다가 다시 가고 그러네.
<laughs>
어허이, 막 가, 막 가네.
어허.
봤대.
봤어?
응, 다 봤다.
못 본 척 하지, 씨. 아, 그럼 안 나온다니까.
얼굴을 보여라.
여봐요, 봤지.
우와, 노란 우리 정통 조선붕어까?
어. 조선붕어는 조선붕어.
<laughs> 조선은 조선은 붕어인디? 이야,
아따.
몸이
무시를 따라갔다.
좀 더 올려받아.
아이, 더, 너무, 안 돼.
어이구. 순간에 고기를 낚아채기 위해서 온갖 정성을 들였는데 실패했습니다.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성큼 기회를 엿보겠습니다. 왜가리의 물고기 체포작전. 아, 날라 실패하려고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